안녕. 나는 은하. 이곳은 내가 사랑하는 공간인 HelloSpace야. 나의 꿈은 우주를 탐험하고 나만의 행성을 만드는 것. 지금부터 나와 함께 해볼래? 이곳은 내가 항상 출발하는 우주선 정거장이야. 우주선에 들어왔어. 모든 시스템을 가동하고 지구를 떠나볼까? 공전 궤도에 도착했어. 이제 우주로 나아가 볼까? 자유롭게 떠다니는 느낌은 아주 특별해. 이번엔 우주선을 타고 화성으로 가볼까? 화성에 도착했어. 화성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 이곳에는 어떤 보물이 있을까? 우와, 보물이야. 우리가 찾은 보물들을 가지고 정거장으로 돌아가자. 이제 이 보물들을 이용해서 나만의 행성을 만들어 볼까? 색을 변경하고 고리도 추가해보자. 위성은 하나만 더 할까? 자, 이게 바로 나만의 행성. 아쉽지만 오늘의 여정은 여기서 끝이야. 다음에 또 만나자. HelloSpace에서.